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 17장 1절 말씀. 우리는 흔히 재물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행복은 재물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세계에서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는 의외로 가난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선진국과 부유한 나라의 국민들이 행복지수가 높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난한 나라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더 높습니다. 제욕이 가득하면서 화목하지 못하고 다투는 것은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이 없으면 가진 것이 부족해도 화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많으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욕심은 블랙홀과 같습니다. 채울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는 것이 욕심입니다. 이것만 얻으면 만족하겠지 하지만 그것을 얻게 되면 또 다른 것을 얻기 원하고 그것에 욕심 부리게 됩니다. 가정의 화목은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을 버릴 때 찾아옵니다. 두 손에 많은 것을 잡고 있으면 화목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져 버립니다. 나에게 있는 욕심을 먼저 비울 때 모든 것에 만족하며 화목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사랑을 나눌 때 그 사랑은 배가 되어 나에게 돌아옵니다.